오늘의 리뷰를 할 건요, 바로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넘버 구십 번 갈바트론. 어, 이 자세히 보면 영화 트랜스포머 사라진 시대에서 나왔던 그 디셉티콘인데, 이번에는 얘는 트랜스포머가 아닌 인조 트랜스포머, 다시 말하자면 인간들이 만든 어, 트랜스포머입니다. 어, 제가 어제는 이걸 받아갖고 일요일날에 주문해갖고 받았, 사, 주문했는데 그래갖고 어제 왔거든요. 근데 이 자세히 보면 디테일도 잘 나왔고요, 퀄리티도 나오는데 어, 좀 다만 아쉬운 거는 도색이 미색으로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뒷모습도 이렇게 진짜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갈바트론이 있고, 또 여기 배경지는 어, 사라진 시대에서 나왔던 여, 홍콩, 홍콩 디오라마입니다. 예. 어, 그리고 갈바트론 이 모습이거든요. 그리고 이 모습도 있고, 이렇게 잘 보면 여기 갈바트론 얘 설명서도 있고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어, 일단은 갈바트론 한번 보겠습니다. 갈바트론은 일단 먼저 이 캐논 보시면은 캐논입니다. 어, 캐논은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그리고 갈바트론 어, 가동도 좀 좋게 잘 나왔습니다. 이 허리 돌아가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양팔 이렇게 벌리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다리도 올릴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렇게 위로 올릴 수도 있고요. 반면 이쪽도 올릴 수 있습니다. 예. 무엇보다 이 갈바트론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진짜 모습, 디테일이 나오는 모습이거든요. 그리고 여, 옆모습과 뒷모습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커버를 열면 미사일 런처가 있거든요. 이 미사일 런처를 한번 빼면, 빼고 다시 닫고, 여기 미사일 구멍 끼는 데 있습니다. 여기다 이렇게 끼고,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리고 반면 이 캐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예, 갈바트론 이 모습인데, 이게 보면은 박스 일러스트하고 한번 비교해 보면은, 자, 이렇게 나왔거든요. 박스 일러스트도 이렇게 잘 나왔으면 좋은데, 어, 좀 다시 좀 아쉽, 아쉽겠지만, 아쉽지만 이게 도색이 미스로 되었고, 어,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그래도 어, 무엇보다 변형도 난이도는 변형은 보통입니다. 보통, 보통이고, 어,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미사일 이렇게 쏘는 거 포즈까지 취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짧게 어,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 트랜스포머 스튜디오 시리즈 넘버 구십 번 갈바트론 어, 강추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